안녕하세요. 오늘도 귀여운 카피바라랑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 위스키가 취미생활로서 좋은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원래 위스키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이나마 공감이 됐으면 좋겠고, 또 이제 위스키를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도 약간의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편안하게 술을 마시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보모어 14년입니다. 면세점 라인이고요. 레드와인 cask를 쓴 것 같더라고요. 보르도 cask finish. 이게 보틀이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짠! 일단은 시작에 앞서가지고 제가 위스키를 본격적으로 빠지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처음으로 내돈내산해서 위스키를 마셨던 게 한 2014년 아니면 한 2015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뭐 제가 소득 활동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제 돈 주고 이제 위스키를 먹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사실 뭐 잭 다니엘이라든지 조금 저가형 blended 위스키 아니면은 버번 위주로 마셨던 것 같아요. 막 이렇게 깊게 빠지진 않았었고, 근데 이제 아주 제가 폭발적으로 이 위스키를 좀 취미로 삼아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계기가 하나가 있는데, 그 영향을 준 게 사실 영화예요. 영화. 라이언 고슬링이랑 엠마 스톤이 주연으로 나오는 영화거든요. 라이언 고슬링이 바람둥이로 나옵니다. 진짜 바람둥이인데 엠마 스톤한테는 진심으로 빠져요. 엠마 스톤이랑 같이 이제 자기 집에 가게 되는 장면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 나름 명장면이 나와요. Old Fashioned를 하나 타주거든요. 각설탕 하나를 넣고 앙고스투라 비터 몇 대씩 뿌리고 muddler로 잘 으깨고 위스키를 부어서 이제 orange peel로 가니쉬를 합니다. Old Fashioned를 이제 엠마 스톤한테 주는 거죠. 너무 멋있는 거예요. 낭만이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정성을 담은 칵테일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낭만이 있어 보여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멋있다. 이거는 좀 취미로 빠질만 하다. 갑자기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 위스키에 빠지면 좋은 점 첫 번째는, 이게 꼭 여자친구나 배우자가 아니더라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 뭔가 해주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이 품격 있는 한 잔을 만들어줄 수 있는 낭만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위스키를 빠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리큐르 쪽이 같이 관심을 갖게 되면서 우리가 흔히 칵테일 바에서 먹는 술들을 그래도 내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면서 몇 가지 잔재주들이 생기더라고요. Old Fashioned, 마티니, Godfather 뭐 요 정도만 만들어도 충분하니까 이런 잔기술들을 익힐 수가 있고, 이게 은근히 요긴하게 쓰일 때가 있더라고요. 취미지만 꼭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 이 상대방을 위한 퍼포먼스로 활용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낭만이 있다는 점에서 괜찮은 취미인 것 같고, 두 번째는 경제적 이유 측면에서 위스키가 취미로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첫 번째는 약간 감성적인 이유를 들었다면은 이번에는 정말 돈이랑 직결되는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뭐 수집에 따른 경제적 가치가 증가하고 이런 얘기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경제적 이유는 다른 주종의 술들보다 롱런으로 봤을 때 돈이 안 드는 취미라고 생각해요, 저는. 예를 들어서 제가 와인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오픈하고서 시간이 지나면은 정말 길어봤자 한 일주일이고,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거의 식초가 돼버리거든요. 이게 알코올 도수 때문에 그래요. 도수가 40도 미만인 애들은 영구 보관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미생물이 증식하거나 식초로 변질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영구 보관이 불가능할 뿐더러 오픈을 하면은 최대한 빨리 마셔야 그 맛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해요. 근데 알코올 도수 40도 이상의 증류주 같은 경우에는 미생물이 번식할 수 없어가지고 오픈하고 마시고 그냥 집에 킵해서 보관을 해도 사실상 뭐 평생 간다고 봐야겠죠? 언제든지 마시고 싶을 때 한 잔 정도 마셨다가 다시 보관하고, 쉽게 말해서 집에 알코올이 비축된다고 보면 됩니다. 와인은 따면은 이제 그냥 무조건 보틀 킬이에요. 없어진다고 봐야 되는 술이에요, 와인은. 사실상 진짜 길게 놓고 보면 위스키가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보관의 이슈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도 리큐르를 엄청나게 많이 모았었지만 결국에 걔네들도 알코올 도수가 40도가 되질 않아서 종국적으로는 이제 리큐르 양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 위스키의 양이 증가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위스키가 진짜 좋은 취미라고 생각하는 세 번째 이유는 이 한 병 안에 저는 시간 가치가 다 녹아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또 경제적인 이유랑 맞물릴 것 같긴 해요. 우리가 보통 엔트리 위스키의 그 기준을 숙성연수 한 12년으로 잡잖아요. 가격은 뭐 7만원 또는 한 10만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엔트리라고 하니까 급이 많이 낮아 보이지만 우리나라 전통 소주 중에 이렇게 12년 동안 숙성하는 거가 거의 없을 것 같거든요. 뭐 와인 중에서도 비싼 와인 정말 많거든요. 그냥 레드 와인인데 100만 원 넘어가는 것도 있고 뭐 20만 원 넘어가는 것도 있고 정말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이 와인들도 사실은 오크통에서 숙성되는 게 고작 한 18개월에서 뭐 많으면 3년 뭐 요 정도가 대다수입니다. 근데 또 가격은 위스키보다 비싼 애들이 또 많단 말이죠. 발렌타인 30년 이런 거 흔하게 생각하면 흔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인간의 인생에서 30년 안에도 별의별 일들이 발생하는데 distillery가 30년 안에 망하지 않고 잘 될 거라는 보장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버텼는데 그런 과정을 생각하면 오히려 저는 되게 가성비 있게 보이더라고요. 그게 시간이 아, 나 뺑기 부려야지 2년 앞으로 가라 막 이럴 수도 없잖아요. 막 타임머신 타고 갈 수도 없잖아요. 이 시간은 너무 정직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시간 가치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결국에 다른 술들 중에서 가장 가성비 있는 게 위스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짠! 아, 맛있네요.
위스키가 취미생활로 좋은 이유, 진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전 다이어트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몸무게가 정말 널뛰기 하는 사람이거든요. 또 10kg 찌면 다시 10kg 빼고 항상 이 널뛰기의 역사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술을 끊었냐? 저는 다이어트 할 때 발효주는 끊고 증류주는 안 끊었어요. 그래서 제 친구들이랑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술은 죄가 없다, 이 말 맨날 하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마다 술은 죄가 없다! 혈당의 측면에서 보면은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액상과당을 완전히 끊어버려요. 그래서 평소에도 뭐 그 설탕 없는 그냥 제로 음료수를 먹는 거를 좀 습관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좀 다이어트에 민감하신 여성분들이 특히나 위스키 같은 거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히나 발효주 중에 설탕 성분 진짜 많은 게 맥주가 액상과당 정말 많고요. 그리고 막걸리도 설탕을 넣는 막걸리들이 많아요. 물론 요즘은 트렌드상 뭐 감미료나 설탕을 안 넣으려고 하는 게 요즘 막걸리의 트렌드지만, 그래도 발효주 특성상 당 성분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막걸리도 끊는 게 베스트고, 그나마 와인이 당 성분이 적고 의외로 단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발효주 중에서 다이어트에 제일 덜 악영향을 미치는 거는 와인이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다이어트 할 때는 일단 발효주들은 다 끊어버립니다. 다이어트 할 때 그냥 소주랑 이 위스키는 안 끊었습니다. 마실 거 마시고 먹을 거 먹으면서 빼긴 뺐어요. 혈당 관리만 엄청 잘했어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저는 정말 강추드립니다. 참고로 옛날 소주들은 설탕이 들어갔었어요. 탄수화물 당 있었는데 지금은 제로라고 안 써 있어도 진짜 웬만한 거 지금 다 당 0으로 바뀌었거든요. 조금 오래됐어요. 은근 오래됐어요 이게. 근데 모르는 분들 많더라고요. 물론 다이어트 하려면 술 자체를 끊는 게 베스트긴 하죠. 이제 간이 건강해야 다이어트가 제일 빨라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술 중에서는 괜찮은 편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거 보모어 14 되게 맛있네요. 이거 약간 벨로막 15 같아요. 아, 오늘도 너무 잘 마셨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다양한 위스키 리뷰랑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안녕.